수능 영어가 워낙 할 게 많아서 아예 손을 못 대는 경우도 있죠. 네, 그런데 수능 영어 짧은 시간에 집중해서 준비하면 바라는 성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 방법을 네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어휘입니다. 수능 영어에 맞춰서 어휘를 알아두시려면 전년도 수능 기출과 그리고 그 해에 평가원에서 출제한 모의고사들을 보세요. 평가원에서 출제한 모의고사는 6월 모의고사와 9월 모의고사가 있잖아요. 그 세 개를 그냥 무조건 다 떼는 겁니다. 그리고 다 뗐다면 그 해의 다른 모의고사들을 살펴보시면서 거기에 나와 있는 어휘들을 다 알아두시는 거예요. 두 번째 방법, 그건 바로 듣기 공부입니다. 3등급 정도 나오는 학생들부터는 듣기에서도 사실 틀려요. 그래서 듣기를 매일 꾸준히 공부를 해서 수능 영어 듣기를 다 맞으면요, 바라는 등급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죠. 그래서 매일 수능 영어 듣기 문제를 3개 정도 풀어보시는데요. 한 주에 한 세트를 다 풀도록 하시고요. 제가 블로그의 포스트에 매우 자세히 정리를 했습니다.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 공부법은요, 유형별 독해 마스터하는 겁니다. 이게 하루에 하나씩 유형을 풀어보도록 하세요. 그러면서 모든 유형에 익숙해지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하면 맞출 문제는 다 맞추게 돼요. 매일 하나의 유형별로 한 문제씩은 꼭 풀어보시길 추천합니다. 네 번째 공부법인데요. 고난이도 독해 문제를 매일 한 문제씩은 꼭 풀어보세요. 고난이도 독해 문제를 매일 해석하고 그 문제를 풀이하기 위해서 고민을 하면요, 설령 그 문제를 틀린다 할지라도 수능 영어 독해 실력과 문제풀이 실력이 자연히 올라가게 됩니다. 제 블로그와 이 영상 채널로 오셔서 제가 정리를 다 해놨으니까 그 자료들을 살펴보셔도 됩니다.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죠. 어휘, 듣기, 유형별 독해, 그리고 독해 고난이도 문제 풀기, 이거였습니다. 이 네 가지를 매일매일 꼭 해두셔서 이번 수능 영어에서 막판 뒤집기의 기적이 모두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. 계속 응원할게요. 화이팅!
더 좋은 수업, 더 좋은 세상. 언어를 넘은 치유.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